네, 안녕하세요. 초밥맨TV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주식들이 코스피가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스북이 제가 페이스북이라는 회사를 보니까 배당을 한 번도 지급을 한 적이 없더라고요. 저는 그런 주주 친화적이지 않은 그냥 자기네들 이익만 배불려 가는 그런 독단적인 그런 기업이 기술주나 아니면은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성장주로 해서 그렇게 성장을 했다는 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배당을 안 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점점 시대는 변화하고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 전체적인 금융시장을 보게 되면은 투자자들이 기업 성장이나 뭐 이런 기술주보다는 배당에 치우치는 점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배당을 해야 되는 부분. 근데 배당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런 투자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은행권들이 배당으로 투자를 많이를 합니다. 기업의 성장성보다는 일정하게 꾸준하게 들어오는 고정적인 연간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배당금이 오히려 이제 성장을 하면서 배당을 주는 기업을 많이 매수를 해요. 그래서 배당과 주가 상승률의 차익을 많이 보는 게 은행들의 투자 방식인데, 하지만은 이제 은행주 같은 경우는 거의 저평가가 돼 있죠. 다른 쪽에는 투자를 많이 하는데 정작 잘 이제 금융주나 뭐 이런 금융 관련 업계에 있는 그런 주식들은 실질적으로 자신네들의 주가는 제대로 관리를 하지를 못하고 있다. 하지만은 이제 골드만삭스나 JP모건 같은 경우는 뭐 시가총액이 500조가 넘어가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미국이나 이런 은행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고평가돼 있는 상황인데도 국내 은행들은 되게 저평가돼 있다. 그 저평가돼 있는 거는 이제 시장에서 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되는 부분인 거죠. 수출을 해서 뭐 이제 수익을 얻고 뭐 그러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내수 경제나 아니면은 기업 투자나 이런 배당적인 수익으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저평가이면서도 배당이 높은 수준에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은행 금리가 요번에 골드만삭스를 보게 되면은 은행에서 요번에 어제 같은 경우는 유럽 은행 쪽에서 영국에서 동결을 했지만은 영국 쪽에서는 점차적으로 금리를 인상을 했다라는 게 보여져서 다우지수가 하락을 했고, 다우지수가 하락을 한 이유는 페이스북이라는 그 회사가 폭락을 했어요. 실적 기반으로. 결국에는 버블 랠리나 뭐 아니면은 주가가 뭐 엄청 올랐다, 뭐 그런 닷컴 버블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회사가 만약에 페이스북이라는 회사가 연간 주주들한테 연 5%의 배당 이익을 줬다면은 그렇게 주가가 빠졌을까요? 저는 안 빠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페이스북이라는 회사는 배당도 하나도 주지도 않고 기업의 이익을 주주들과 나누지 않는 기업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기업을 결국에는 경영진들이나 이런 사람이 주가를 올려서 그 가치에 대한 이런 것들로 해서 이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요즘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나 앞으로 이제 투자 성향이 주주도 같이 함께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수익을 배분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는 기업 같은 경우는 절대로 주가는 오를 수가 있죠. 뭐 시세나 뭐 단기 차익으로 주가가 쭉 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은 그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주식은 아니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보게 되면은 오히려 배당을 주는 기업에서는 더 열심히 기업 활동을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회사의 이익을 임원들과 그리고 최대주주와 그 외에 이제 특수 관계인들이 이제 배당으로 받아서 그 배당 이익으로 인해서 더 활성한 이 기업 운동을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자 같은 경우는 기업 배당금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은 적자인데도 배당을 한다고 하면은 결손금이나 이제 이런 손실 부분이 더 증가가 되고 자본 총계가 줄어들기 때문에 자본 총계가 줄어들게 되면은 이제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영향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배당을 많이 준다는 거는 앞으로도 그리고 이후로도 전망이 좋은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억 정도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려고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주가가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매수한 종목은 앞으로도 빠질 수 없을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현재 상황을 보지 않고 미래 상황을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1년간 연 10%의 정도의 주가 상승률을 저는 미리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크게 상승을 하는 건 아닌데 매년 저한테는 연 10%의 이익이 날 거고, 그리고 연 10%의 이익 중에서 주가 상승률은 약 주가 상승률은 매년 연간 실적 보고서로 해서 증가율을 보게 되면은 주가 수익률은 약 15%로 매년 증가할 예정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현재 300만원 수익 중이긴 하지만은 1차적으로 제가 바라보고 있는 단기적 주가에 대한 목표 가격은 약 2천만 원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12월 정도 되면은 약 한 18만, 아, 1800에서 2천만 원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연간 수익률로 보게 되면은 약 20% 정도가 되는 부분인 거겠죠. 예. 그래서 어차피 이제 1년, 2년 주식은 1년, 2년 뭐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단타로 해서 하루 뭐 한 달 이렇게 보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의 경향을 보게 되면은 시드 금액이 적은 사람일수록 불안한 투자를 많이 한다는 겁니다. 불안한 투자라는 것은 주가가 이 든폭락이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그런 이제 매매 방식을 가지면서 이제 주가 변동을 위해서 주가 변동 폭이 이제 높아야 주가 수익률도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은 점점 증권시장이나 이런 데는 이제 거래대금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증권사들도 지금 아무래도 지금 증권사들 평균 거래대금 잔액이랑 신용융자 자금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거래대금과 신용융자가 줄어들고 있다고 하지만은 증권사 측에서는 우리는 뭐 이제 고객이 거래로 통한 뭐 이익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하지만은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질적으로 거래대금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증권사는 결국에는 실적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를 거래대금을 활성하게 하고 유동성을 늘리기 위해서는 기관 투자자들과 정부 투자자들이 IPO라는 거를 하지 말아야 돼요. 왜 IPO 기업 횟수를 좀 줄여야 되는 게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기존에 있던 시가총액 높은 기업들도 주가를 관리도 하지 못하면서 IPO만 해가지고 지금 이 주식 거래 대금이 줄어드니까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여러 가지 주식들을 상장을 해가지고 그 상장된 기업으로 해가지고 청약을 하고, 지금 거래대금 보면은 요번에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청약금이 역대 최대로 청약금이 몰렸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큰손 투자자들은 연말에 이 저거 뭐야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기 위해서 전량을 대규모로 매도를 했던 거를 지금 어디 가서 지금 놀고 있냐? 기관 투자자들이 IPO를 청약을 해서 돈을 벌고 있으니까 그 시장이 전체적인 많은 거래 대금이 이 시가총액 높은 그런 주식에 이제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나 이제 이런 전체적으로 이제 증가하는 기업에다가 적절하게 투자가 돼서 주가가 코스피가 올라가야 되는 건데, 지금은 IPO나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대기업들이 뭐 LG나 뭐 카카오나 뭐 신규 상장 카뱅 뭐 요런 걸로 그냥 신규 상장으로 대거 IPO를 해가면서 시장은 점점 커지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시가총액은 높아지진 않고 있는 부분인 거죠. 예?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응? 응? 증권사들은 IPO로 지금 돈을 벌고 있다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돈은 결국에는 계속 청약만 하게 되는 거예요. 야, 청약을 막 해가지고 요번에 최대 많이 넣은 사람이 몇백억을 넣어가지고 시세 차익만 IPO 청약만 해가지고 1억이라는 시세 차익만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전하게 청약만 해가지고 <laughs> 1억을 벌 수가 있는데 누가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응? 투자 리스크나 주가 하락의 리스크를 생각을 하면서 주식을 하겠습니까? IPO가 그렇게 한국 이 기업이나 이런 시장성을 늘리는 거는 좋지만은 실질적으로 코스피 시가총액을 코스피를 올리려면은 영업이익 영업을 잘하고 앞으로 이제 저평가된 종목이나 이런 종목들을 투자자들이 매수를 해줘서 주가를 올려서 코스피가 상승을 해야 되지, IPO만 찍어낸다고 해가지고 거기에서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게 뭐냐면은 IPO만 찍어내고 있는데 거기서 돈을 벌고 있는 부분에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도 청약대금을 다 IPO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지금 IPO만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주식시장의 거래대금은 쇠퇴하고 증권사들은 실질적인 거래나 이런 쪽으로 해서 영업이익은 점점 줄어들 거다. 저는 그렇게 증권사들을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들 쪽도 조금 은행들처럼 좀 자금을 지금 은행 쪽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산 쪽으로 투자 대금이 많이 몰린 부분이 있는데 요번에 현대산업개발 쪽으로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사건이 터진 이후로 회장도 이제 자진 사퇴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손실 부분이 많이 있었던 부분이지만은 어차피 지금 은행들이 건설사를 통해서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금리 인상을 해서 벌어들일 수익도 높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1억 정도가 들어가 있는 부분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한 요번 12월까지 보면은 코스피가 어느 정도 상승할 것 같고, 그 코스피 상승하는 부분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 약 한 조 단위 되는 기업들이 이제 영업이익을 잘 내고 성과가 좋은 기업을 선택을 해서 주주 친화적으로 이제 주주들한테 배당을 많이 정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에다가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해서 코스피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과, 그리고 또 이제 많은 주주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으면은 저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연말까지 목표 금액은 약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내년 정도 되면은 목표 금액은 약 한 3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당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내일만 주식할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 한 14분 정도 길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나 뭐 종목을 공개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들을 공유를 하고, 근데 공유라는 거는 너도 나도 잘 됐을 때 공유를 하는 거지, 경쟁이라는 게 생겼을 때는 절대 공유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 경영 전략이라는 게 있고 경쟁이라는 게 생기게 되면은 나의 정보가 노출이 됐을 경우에는 그 상대방한테 잠식이 돼버리는 그 이제 실패의 결과를 낳기 때문에 절대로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이 정보나 아니면은 이제 나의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 안 돼요. 그것은 워렌 버핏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워렌 버핏도 자기가 애플이라는 그 주식을 보유하고 있을 때 어느 정도의 자기 지분이 다 확보를 했고 어느 정도의 안전 마진율이 주가가 오른 상태에서 내가 이 종목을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게 이슈가 된 거지, 그 전까지 내가 매입을 하고 작업을 하고 저가에서 이 지분을 싸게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에서 이거를 공유를 한다? 음? 제일 멍청한 짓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오히려 나의 내가 생각하는 기업의 평가를 더 낮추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너도 나도 돈을 벌려고 하면은 그 기업은 결국에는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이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샀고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가를 해서 올려서 목표를 달성을 해야 되는 그 가격이 있다면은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어, 금액을 보고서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해야 되는 건데, 컨트롤할 수 없을 만큼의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몰렸더라는 거는 조금 리스크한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좀 보여지고 1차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약 오늘 한 300만 원 정도가 오른 것 같은데요. 300만 원 올랐지만은 기본 한 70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연말까지 생각을 하면은 한 2천만 원 정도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TV였습니다.